네가 네 아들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십니다. 이를 의인 계시라 하는데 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다는 말씀은 우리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 주신 이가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신 말씀으로 인도해 줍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하고 이 대목에서 대속 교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모리아 산에서는 이삭을 대신하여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이 대속제물이 되었습니다. 이 예표가 400년 후 출애굽 때에는 장자를 대신하여 유월절 양이 대속제물이 되었다가 그로부터 1500년 후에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증언하고 다윗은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고 증언했는데 이 두 증언이 신약 성경에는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하고 두 말씀이 짝을 이루어 충족된 계시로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이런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은 혁명적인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내게 일러준 한 산이라 지시하신 모리아산과 다윗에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단을 쌓으라 하고 지시하신 곳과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갈보리산이 동일한 장소라는 성경의 통일성을 대하게 될 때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무릎을 꿇게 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합니다. 이처럼 22장을 통해서 계시하시려는 중심 주제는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셔서 어떤 방도로 천하 만민이 구원을 얻게 되는가 하는 대속 교리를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2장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구속사의 무대에 세우신 사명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남은 임무는 사라가 죽은 후에 이삭의 배피를 짝지어주는 임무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구속사의 무대에서 퇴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아브라함의 신앙이 위대하고 그의 순종이 귀하다 해도 우리의 시선을 그에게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을 내세우기 위한 위인전기가 아니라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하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천하 만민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추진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기 때문입니다.